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서연.
효린이에요. 이번에는 어린이날을 맞이해서 셀레스티얼 캐슬을 놀러보려고 해요.
어린
그럼 바로 고고!
스타주핑, 하프, 의자, 하츄핑 prop, 빛나핑 prop, 반짝핑 prop, 초록핑 prop, 크리스탈 parts 두 개, 샹들리에, 보석함, 아기새, 토로소, 거울, 거울 할 때는 이거 보호필름 떼주셔야 합니다. 테이블, 테이블 의자 두 개, 계단 스티커는 이미 붙여가지고 없어요. 별자리 로드, 마지막으로 셀레스티얼 캐슬이 있습니다. 이제 친구들을 불러볼까요?
이제 친구들을 놀러올게요.
Go go!
고고! 얘들아, 얘들아 안녕.
스타추핑 오랜만.
오랜만 오랜만. 우리 우리 그런 김에 놀러 갈래?
야, 진짜 오랜만이다. 그래, 여기 안으로 들어가자.
네.
나는 먼저 책을 보러 가고 싶어서 이만.
우리는 엘리베이터 타야 된다구.
마지막 사람 누구야? 음, 우리들은 계단 타고 올라가가지고 아기 새너! 우리는 이 층에 가자.
이 층을 타려면 계단. 엘리베이터가 더 편한데 가서.
혹시 이거 옷을 한번 내가 한번 입어봐도.
나는 하프를 연주할래. 너에게 사랑을 줄게. 하츄 하츄 쭈쭈 tum부 tum부 줄게. 하츄 하츄 쭈쭈 사랑해 넘치는 하츄핑 타임.
뭐야, 이거 내가 입었더만 딱 맞던 거잖아. 너무너무 좋아. 안 됐어. 영감받아 글을 써야겠어.
쭈쭈 하츄 하츄핑 끝!
음, 깃털로 된 거랑 별.
아기새야 귀엽네.
우와.
으흠.
얘들아, 얘들아, 큰일 났어, 큰일 났어.
위위위위위!
아, 내 옷!
점프!
점프, 옷장이 바, 아니, 책장이 바뀌었어.
위위위위위위! 어, 그러네. 우와, 옷 들어가는 통로다. 안 들어가지네.
와, 이, 야, 이거 보석함 뭐야?
어? 따단, 따다단.
얘들아, 내가 실수로 좀 늦어버렸어. 미안해.
너 어디 갔다 그렇게 늦게 오냐?
아, 나 잠들었어.
어디에서?
나 집에서. 으,
정말 약속 시간 얼마나 늦었는지 알아? 어, 시계를 보니까 어, 어, 한 시간 늦었네. 한 시간이 늦었어. 어?
두 시간 늦은 건데?
아, 그러네. 시계를 잘못 봤나? 어, 두 시간이네, 딱 봐도.
난 그러면 일단 이 층으로 올라가 볼게.
어쨌든 이 보석 이 층으로, 이 층으로 가?
안녕. 우와, 이거 내가 진짜 좋아하는 거인데.
안녕.
이 영감을 받아 또 다른 글을 한번 써봐야겠어.
그래, 꽂아봐. 뭐 꽂지?
어, 근데 저거 구름은 뭐지?
일단 이걸 먼저 꽂아볼까?
친구들을 초대하래. 빨리 와, 얘들아.
나, 아니, 너가 졸리면 내가 어떻게 가니?
<laughs> 몰라, 몰라.
빙빙 돌아가네.
얘들아, 우리도 가지야.
내가 몸이 맞아라.
우리도 갈 권리가 있다.
응, 못 가. 엘리베이터 타고 와.
아니다, 우리.
난 그냥 점프해서 왔으니까. 아, 신발 꽂고.
야, 빨리 양쪽 잡아.
자, 합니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laughs> 혼자 버리고 왔어. 야, 왜 나를 버려? 이 영감을 받아 슬픈 글을 써야겠다. 친구들을 날 버리고 혼자 가네. 얘들은 모두 웃고 있으면 나 혼자 우울하다. 어, 이거 내가 가지고 갈까? 아니야, 그냥 내, 내 딱.
빨리 와, 올라빙.
아, 내가 좀 늦을지도 모르니 내가 죽어도 이쪽 있는데 무덤으로 해줘.
응, 싫음.
야, <laughs> 친, 넌 친구가 죽겠다는데, 어? 그거 하나도 못해줘? 너랑 나하고 제일 친한 친구 아니었나?
응? 나 빛나핑하고 치는, 아니, 나 하츄핑하고 치는데?
야, 나는, 나는 왜,
너 내려오면 되잖아. 응. 빛나핑 꽂아보자. 나 꽂아본다고?
어, 잘 가, 행복해. <laughs> 어, 노래 틀어진다, 갑자기.
은하수 빛날 때까지 수 있다. 사랑해, 찾아가니 지고 있다.
야, 얘들아, 춤추면서 놀자. 야, <laughs> 나 깡통이어가지고 잘 뛴다.
또 다른 노래 없나?
나 이거 다른 거 꽂아볼래.
자,
오.
츄! 츄!
야, 너 초가 그리 좋아?
눈 다 부시고 난리니? 자, 이번엔 반짝핑을 꽂아볼 거예요.
하츄핑도 이제 다른 걸로 꽂을 때가 됐어. 몇 번째 이 노래 나오는 거야? 얘들아, 우리 이제 마음껏 춤추자. 우리 살 길이 있다.
오로라핑 근데 어디 갔냐?
오라핑 낙하했어.
아, 그래?
오라핑 빼고 저는 춤춰. 사랄랄랄라.
스타 핑핑. 그렇게 해서 스타치니 핑은 집을 챙겨서 좋았답니다.
핑글은 생일 생일답니다.
이야기 끝.
여기 끝.
여러분, 어린이날 재밌게 잘 보내시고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해주시고요. 댓글 많이 많이 달아주세요. 그럼 안녕!
그럼 안녕.